이게 바로 암살. 이게 바로 암살.
이거 뭐하니?
1대2는 잡고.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어,
이놈의 자식. 어! 나이스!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이거 뭐야? 나 아니야. 나잖아. 응, 나야.
나 이거 레이저까지 있어.
이거 어떻게 크게 했어?
여기 설정 눌러서 뭐 하면 되는데.
뭐 하는 게 뭐야?
잠깐만. 네, 내가 김지한이랑 싸운다고 해볼게. 어, 김지한 3명이다. 아니네, 4명이네. 4명은? 하고, 고마워, 총을 주네?
와, 1레벨에서 5레벨까지. 아, 1레벨부터.
저기요. 저기요, 이거 보세요.
머리 박았는데?
응.
증거 있어? 아, 증거 있어?
내가 이 총 겁나 잘 쓰거든. 아,
이제 좀 내가 마음대로 좀 하자. 카나바이트 얼마나 열심히.
상우가 문제 풀고 있어?
내가 했는데. 응. 간단한 총. 어떻게 했어?
김지한 따라해볼게. 이거 어떻게 해?
대리남판.
나,
그게 김지한인 거야?
나.
어. 왠지 나라고.
탄약이 없을 때 다른 총으로 바꾸고 함. 솔직히 이거 잘하잖아.
어떻게 크게 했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마지막은
어떡해?
설정.
잠깐만. 일단은
크기잖아, 이게.
크기 정도로 하고 이거는 있죠?
아니, 너 크기, 이만큼
아니, 그러면 이렇게 그러면 이거랑 이렇게 해야 돼. 저장 및 사용.
어, 그다음에, 이 크기는 이만큼, 이만큼이나?
됐다.
끝. 저기다가. 오케이.
잘 되지?
응.
잘 되지?
잘해. 응, 되지.
나.
이거 왜 이렇게 느리냐? 봐봐. 왜 이렇게 느려?
왜? 네, 빨리 되는 법 알려줄까? 잠깐만.
나 죽어야 돼. 아.
잠깐만, 이 친구.
아이. 아, 그냥 내 폰에 하고 있는 거잖아.
일단 설정에 들어가서
응.
자. 안녕히 다녀왔습니까?
오케이. 또, 삐. 아, 근데 이거 그냥 1층이 안 돼. 아니, 이거 1층이 안 되는 거였어? 헤드샷.
네.
에이, 왜?
저 했어요.
아, 근데 이거 그냥 2층이 안 돼? 아, 2층이 안 되는구나.
이게 1인칭인데?
그래? 아니, 근데 하면 이게 이렇게 돼야 되잖아?
뭐가?
근데 그냥 이게, 그냥 이렇게 되잖아.
응, 그니까. 니가 그렇게 해달라며.
빨리, 잠깐만.
이제 게임 그만해라. 시간이 다 생겨도.
아, 제발 육구타워 이제 진짜.
어.
제발.
그럼 이것도 키고, 이것도 크고, 이것도 키고인데?
응?
그럼 이것도 키고, 이것도 키인데?
형아가 해줬어.
그래? 어?
나 혼자 죽였어. 어떻게 죽은지 알아?
이렇게.
봐봐. 아니, 좀 하자, 상자야. 가자.
아, 잠깐만. 나 왜 이렇게 못하니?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실력!
가자. 가자.
똥게임. 왕게임이야!
빨간 거 봐라, 빨간 거 자기야.
응! 어! 한 방! 헤드샷 맞췄어. 죽어라, 임마. 노니, 노니, 노니.
아니, 넌 헤드샷 안 만져?
으아! 으아!
안 해도 계속 헤드샷이 돼.
나도야. 내 피가 안 쌓여.
이거는 이렇게 할 건데? 에이, 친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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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됐다. 야. 내 니랑 똑같아.
암살에 시도하지.
안 돼, 빨리 끝내라.
ACD.
유튜브에 가입할 제가 되겠습니다.
엄마 말 안 듣나?
맞아, 맞아.
아니, 이제 끌 거예요.
뭐다!
아니, 쟤 한 명 죽인다고 그렇게 힘들어?
킬, 컷.
야, 그냥 그거 알아?
승리. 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긴다? 봐봐.
김찬민이 하는데? 김친민이 하고 있어. 김찬민이 하고 김친민이 하고 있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해도 죽을 수 있어요. 안 됐어, 이게.
아, 근데 너무, 너무 심해. 알겠어요.
하.
알겠어요. 하! <coughs> 니도 빨리 돼?
예.
<laughs> 니도 빨리 돼, 이거?
뭐 누구세요?
엄마 누구야?
마 주신아.
있어. 야, 우리 그냥 같이 하면 안 돼? 어? 야, 그냥 같이 하자.
김찬민 이름 김찬민.
김친민이야, 김친.
야, 상대야.
네?
너 당신이 이렇게 해야지 있는데도 학교에서 안 가서 공부를 어떻게 했어?
야, 야, 여기, 이렇게.
어?
김찬민이야, 김친.
박상재, 아빠가 지금 니한테 물어보고 있는데 연필 이게 뭐야 이게?
네?
어? 연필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연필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놔야 이게 뭐냐 이게? 좀 들고 다녀 이제부터. 알겠어?
됐어. 김.
상민이도 이제 집에 가면 안 돼?
후.
상민이도 이제 밥 먹고 태권도 갈 준비해야 되고.
후.
AI로 했다. AI 연습 모드로 했다.
아, 뭐야, AI 연습 모드로 갔어?
상재야,
네?
그만하고.
네.
너 공부한 거 다 정리했어? 아이스크림도 꽂아야지.
아, 맞다.
한잔하고. 상민이도 이제 상재 태권도 갈 준비해야 돼서 이제 돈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도끼 들고 가기. 내 거.
상재 문제는 다 풀었니?
네.
AI 잘해, 근데?
못함.
진짜 못하네.
김지현보단 잘함.
그냥 못하네. AI 어디 갔어? AI 나오기만 해봐라.
도끼로 죽임.
너 빨래 오늘 너 아침에 한 거야?
이거 봐. 도끼.
뭘?
도끼.
아니.
아니, 나오 죽일래. 나 한 번도 안 죽였어.
오케이. 아니, 나 연습할 때 이런데.
AI 죽어. 아니, 내가 죽인다고.
아, 야, 니가 죽여. 야, 아까 봤지? 도끼로 죽이는 거.
이때 내 기회. <laughs> 나 헤드샷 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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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도끼로 죽이는 거 보여줄게. 응. 도끼로 죽이기. 아, 여기 도끼로인데.
우리 상재는 햇빛도 없고, 택시도 없고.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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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현재야, 5분 안에 끝내.
어? 야, 5분 안에 끝내라는데?
그럼 빨리 처리해.
그럼, 응.
지금 25분이니까 30분 안에 끝내.
처리.
오케이!
아니, 아니, 내 킬인데.
패션. 패션.
봤지? 뒤로.
우와! 아, 내 킬 해야 되는데.
아유. 아, 됐다, 얘.
오케이, 컷.
자살!
자살 매수. 님이 위에서 태어나.
섀도우 블레이드.
어, 여기서 태어나는 거였어.
내 김선미 이거 봐. 봐봐.
킴 맞네. 킴. 킴. 오씨. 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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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 킬. 어!
한자 이거는 뭔데, 이거?
튕겼어.
네?
튕길 뻔.
한자는
튕길 뻔했어.
한자 한자 배우는 거예요.
오케이, 컷.
어? 안 돼.
오케이.
어, 이거 뭐야? 내 거야, 내 거. 내 건데.
와. 야, 니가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야, 기다려, 기다려.
안으로!
기다리세요.
어, 카람비 있어?
기다리세요.
이 카람비 어떻게 얻었어?
기다리세요.
몰라, 있던데.
어?
현재 카람비 어떻게 얻었어?
나 그냥 계속 들어갔는데 계속 받았어. 근데,
우와! <laughs> 마지막 킬 내 거. 마킬 내 거.
어, 하긴.
오케이, 마킬 내 거다. 마치 내 거 하는 거 아니야?
응, 미안.
어? 나다. 김치는. 김치님.
근데,
응.
이제 그만해.
나 이제 야, 나 자 있지 않아?
점수는, 잘 가.
응. 아, 점수는 네가 있어.
현민이 집에 가면 형아 있나?
네.
형아 많어, 요즘.
몰라요. 벌써 밤이 다 돼가.
공부하나?
몰라요. 게임하고 있을 거예요.
응?
몰라, 게임하고 있을 거예요.
게임하고 있다고.
콜라보레이트 많이 해야 되겠다. 재밌다, 이거.
다음에 또 하자.
오케이? 야야.
후리자, 후리자.
야, 친추
내려갈 때 여기 인사하고 가야지.
기다려봐요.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고 가는 거야.
네.
찬민아, 갈 때 어른들한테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인사하고 가는 거야.
네.
야, 김찬민.
네.
집에 가면 전화를 그만 또 하자.
알겠어. 안녕히 계세요.
네.
영추! 영상 끝.